반갑습니다. 2월 20일 토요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4장 50절에서 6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였다. 이 일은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로서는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리브가가 있으니 데리고 가서 주님이 지시하신 대로 주인 아들의 아내로 삼으십시오. 아브라함의 종은 그들이 하는 말을 듣고서 땅에 엎드려 주님께 경배하고 금은 패물과 옷가지들을 꺼내서 리브가에게 주었다. 그는 또 값나가는 선물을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주었다. 종과 그 일행은 비로소 먹고 마시고 그날 밤을 거기에서 묵었다. 다음날 아침에 모두 일어났을 때에 아브라함의 종이 말하였다. 이제 주인에게로 돌아가겠습니다. 떠나게 해주십시오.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어머니는 저 애를 다만 며칠이라도 적어도 열흘만이라도 우리와 함께 더 있다가 떠나게 해주십시오 하고 간청하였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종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저를 더 붙잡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께서 이미 저의 여행을 형통하게 하셨으니 제가 여기에서 떠나서 저희 주인에게로 갈 수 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말하였다. 아이를 불러다가 물어봅시다. 그들이 리브가를 불러다 놓고서 물었다. 이 어른과 같이 가겠느냐? 리브가가 대답하였다. 예, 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를 아브라함의 종과 일행에게 딸려 보내면서 리브가에게 복을 빌어 주었다. 우리의 누이야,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어라. 너의 씨가 원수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 리브가와 몸종들은 준비를 마치고 낙타에 올라앉아서 종의 뒤를 따라 나섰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종은 리브가를 데리고서 길을 떠날 수 있었다. 그때의 이삭은 이미 브엘라 해로이에서 떠나서 남쪽 네겝 지역에 가서 살고 있었다. 어느 날 저녁에 이삭이 산책을 하려고 들로 나갔다가 고개를 들고 보니 낙타 행렬이 한때 오고 있었다. 리브가는 고개를 들어서 이삭을 보고 낙타에서 내려서 아브라함의 종에게 물었다. 저 들판에서 우리를 맞으러 오는 저 남자가 누굽니까? 그 종이 대답하였다. 나의 주인입니다.
그러자 리브가는 너울을 꺼내서 얼굴을 가렸다. 그 종이 이제까지의 모든 일을 이삭에게 다 말하였다. 이삭은 리브가를 어머니의 사라의 장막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그를 아내로 맞아들였다. 이렇게 해서 리브가는 이삭의 아내가 되었으며 이삭은 그를 사랑하였다. 이삭은 어머니를 여의고 나서 위로를 받았다. 네, 오늘 본문의 시작인 50절과 51절은 아브라함의 종의 말을 듣고 라반과 브두엘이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임을 인정하는 구절입니다. 라반과 브두엘은 우리는 이 일에 대해서 좋다 나쁘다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이 모든 일이 하나님에게서 난 일이고 하나님께서 정하셨으니 그분의 뜻대로 리브가를 데리고 주인 아들의 아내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하시고 돌보고 계심을 말할 때 하나님의 섭리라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실제로 하나님이 나타나시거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문장에 하나님이 주어인 문장은 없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등장인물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섭리를 흔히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섭리라는 단어가 익숙하십니까? 성경에 섭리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셉, 룻, 에스더 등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일하심이 나타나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배후에 계셔서 일하신다는 섭리를 우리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지속되고 우리의 일상이 어려워짐을 겪으면서 때론 우리는 하나님이 뭐하고 계시나 하는 이러한 질문을 하곤 합니다. 마치 창조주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신 것처럼 말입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과 같은 만나와 메추라기와 같은 이러한 직접적인 기적을 바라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한 기적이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배후에서 일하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반복되고 변하지 않는 일상에서도 하나님이 배후에 계시다는 이 믿음, 이 섭리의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0절, 51절에 라반과 브두엘의 대답을 듣고 신실한 무명의 종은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합니다. 우리는 이 종의 행동을 보면서 이 종이 하나님이 정말 살아서 역사하고 계심을 실제로 믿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일상의 현장에서도 이 종처럼 우리가 실제로 엎드려 경배할 수는 없겠지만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께서 배후에 계심을 믿으며 마음을 굽히는 그러한 경배를 드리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일하심을 경험한 종은 지체하지 않고 다음날 떠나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리브가의 오빠와 어머니는 리브가가 며칠이라도 더 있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피곤했던 종도 더 있고 싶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 종이 여행한 기간은 아마 몇 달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종은 자신이 지체할 수 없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인도하심이라 하고 대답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형통할 때, 참 일이 순조롭게 잘 풀릴 때 긴장이 풀려서는 끝까지 순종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형통하심을 경험할 때 그때 마음이 풀어져서 밧세바를 범하는 죄를 짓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종은 계속적으로 형통하게 일이 풀리는 상황 속에서 엎드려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잊지 않았고 또한 주인이 명하신 임무를 완수해야 함을 잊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 나라 가기까지 고난이 올 때는 기도하며 형통할 때에는 더욱 감사하며 그분이 명하신 일에 끝까지 순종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리브가의 가족들은 아브라함의 종에게 그렇다면 리브가에게 물어보자 하고 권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리브가는 마치 창세기 12장 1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한 그 명령에 대답하듯 예, 가겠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이들은 리브가의 대답을 듣고 리브가를 축복하며 보냅니다.
우리의 누이야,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어라. 너의 씨가 원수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좀 낯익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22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삭을 아끼지 않고 번제로 드리려 했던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제가 22장 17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큰 복을 주며 너의 자손이 크게 불어나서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하겠다. 너의 자손은 원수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 우리는 이러한 흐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이어 이삭과 리브가를 언약의 계승자로 세우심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하였듯이 동일하게 본문의 리브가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네, 가겠습니다 하며 믿음으로 반응하며 이삭에게로 갑니다. 63절에 보니 어느 날 저녁에 이삭이 산책을 하려고 들로 나갔다고 말합니다. 산책하러 나간 것이 이삭 편에서는 우연일 수 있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우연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삭을 그때 그 장소로 나가게 하심으로 리브가가 그를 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룻기에 보면 우연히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인간 편에서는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우연이 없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 문답에서 섭리를 어떻게 정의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이델베르크 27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입니까? 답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시고 항상 존재하시는 능력으로서 마치 그분의 손으로 들러 올리시듯 하늘과 땅과 모든 피조물들을 유지하시고 또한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곧 잎과 풀, 비와 가뭄, 풍년과 흉년, 음식과 음료, 건강과 질병, 부와 가난. 사실상 이 모든 것들이 우연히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버지 같은 손으로부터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은혜샘물교회 여러분, 우리가 겪는 모든 일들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온 일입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늘 형통하지 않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우리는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연현상뿐 아니라 우리의 자유로운 행동까지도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리브가에게 이삭이 자신의 주인이라 말하며 이삭에게 지금까지 모든 일을 말해줍니다. 아브라함의 명을 받고 떠난 종인데 성경은 아브라함에게 그동안의 일을 보고하는 것이 아니라 종이 이삭에게 보고함을 보여줍니다. 성경은 이제 아브라함이 아니라 그 언약을 이을 이삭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삭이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함으로 오늘 본문은 끝이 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종과 리브가와 그녀의 가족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자유로운 일상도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있음을 보았습니다. 또한 아브라함과 사라를 이어 이삭과 리브가에게 언약이 계승되고 있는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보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그분의 영광과 그의 백성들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오늘도 우리를 섭리하십니다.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 사건에 직접 나타나 보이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주도하고 계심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역사 가운데 신실한 무명의 종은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협력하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섭리를 믿는 신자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저 지켜보는 무력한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아, 하나님이 일하시겠지 뭐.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그 순간에도 섭리를 믿는 그 신자는 무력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섭리를 믿는 그 신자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적극적으로 책임 있는 믿음의 행위를 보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을 주도하시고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적극적으로 책임 있는 믿음의 길을 간 이 본문의 종의 모습처럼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일상과 하나님의 역사는 무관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우리 일상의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마음으로 경배하며 말씀에 순종함으로 책임 있는 믿음의 행위를 보이며 살아가기를 기도합시다. 이어 기도하실 것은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매주 토요일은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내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로 인해 방역수칙을 지키는 선에서 현장 예배도 드립니다. 청소년 예배와 유년부 예배도 현장 예배로 드려지는데 드려지는 모든 현장 예배가 안전하고 은혜 가운데 드려지도록 기도합시다. 또한 교회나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은혜의 샘물 가족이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기도합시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 드리겠습니다.